Step into my heart.
안녕하세요. 막막디딱의 오신사입니다. 자, 음, 오늘 다룰 것은 어, 실내에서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는 센서 등이에요. 이제 잠깐 잠에서 깨서 화장실 가는 동안에 어, 불을 켜고 가면 너무 밝으니까 잠이 깰 것도 같고 그래서 될 수 있으면은 이제 불 스위치를 안 켜고 움직이려고 하다 보니까 어떤 분이 이제 방향 헷갈리고 벽에 <laughs> 부딪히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럴 때 요 실내에 설치하는 아니면 뭐 복도라든지 이런 데 설치하는 소형 센서 등이 아주 유용합니다. 어, 내가 조금만 움직이면 불이 켜지죠. 그 센서가 감지를 해서. 그러니까 아주 밝지는 않지만 내가 지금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고 문이 어딘지 벽이 어딘지 금방 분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센서 등이 아주 유용하더라고요. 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요런 센서 등을 이제 사서 사용을 하는데 뭐 가격이 어, 그렇게 비싸지 않더라고요. 배터리 넣고서 쓰는 이런 형식인데, 요런 것들을 이제 곳곳에다가 설치를 했어요. 굳이 밝은 등을 켜지 않아도 어디가 어딘지 분간할 수 있을 정도로 해주니까 이 센서 등이 굉장히 생활에 유용한 것 같더라고요. 어, 요걸 설치를 해놓으면 배터리도 굉장히 오래 쓸 수 있고요. 뭐 제가 경험한 바로는 한 육 개월, 뭐 심한 경우 일 년 정도 쓸 수 있으니까 한번 설치해 놓으면 신경 안 쓰고 이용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더라고요. 어, 뭐 자석으로 설치하는 건데, 요 자석을 붙일 수 있는, 어, 동그란 동전 같은 쇠판을, 어, 같이 주거든요. 거기에 이제 양면 테이프 끈끈이가 붙어져 나오니까 내가 요걸 붙이고 싶은 데다가 요거를 이제 그 쇠판을 붙이고 요걸 거기다가 붙이는 요런 형태예요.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실제로 써보면 특히 밤에 자다가 일어나서 움직일 때 다른 식구들한테도 방해가 되지 않고 깜깜해서, 어, 어디 부딪히거나 뭐 넘어지거나 이럴 일이 없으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꽤 유용한 도구라고 생각이 돼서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를 해봤습니다. 자, 그 실제, 어, 밤에, 어, 움직일 때 그 센서 등이 어떻게 켜지는지 그 모습도 같이 첨부할 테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열두 시가 넘은 저녁인데요. 지금 이제 깜깜하죠? 제가 침대에서 한번 일어서 보겠습니다. 어, 가까운데 이제 센서가 있어서 제가 움직이면 바로 켜질 거예요. 자, 켜진 거 보이셨죠?
자, 이제 밖으로 나가 볼까요? 복도, 깜깜한 복도인데 제가 천천히 움직이면 일단 하나 켜졌고, 자, 또 여기 켜졌죠? 그리고 거실로 나가게 되면, 응? 저기 또 켜졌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제 켜지니까 벽이라든지 주변에 뭐 가구라든지 이런 거에 부딪히지 않고, 음, 움직일 수가 있어요. 자, 지금 꺼졌었는데 다시 움직이니까 켜지는 거죠. 자, 여기서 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자, 또 다른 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여기 움직이면 켜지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쪽으로 움직이려고 문을 열면 여기가 옷방인데, 예, 이거 감지하고 또 불이 켜지죠? 자, 이게 색깔은 뭐 백열전구 색이 있고, 그 다음에 뭐 흰색, 주광색이라고 그러죠? 그런 색깔들 차이가 있는데, 그거는 원하시는 대로 선택해서 구입하시면 됩니다. 어쨌거나 밤에 불 안 켜고 움직이려고 할 때, 어, 주변 너무 어두워서 안 보이고 이럴 때, 자칫 부딪히거나 넘어지기 쉬울 때 요런 조그만한 센서 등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음, 편리하기도 하고 안전도 지켜줘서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laughs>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